내려놓음. 이 말은 이천오 년쯤 교회에서 신앙 간증 후 퍼진 말입니다. 신의 섭리가 어떤 건지 모른 채 긍정적인 단어이고 내려놓아야 되는 줄 알았죠. 그동안 나도 다른 사람에게 내려놓음 법칙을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VIP 지인이 자신을 내려놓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얘기할 때는 몰랐으나 반대로 얘기를 들으니 감정이 벅차올랐습니다. 브이아이피는 마음의 평안을 얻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내려놓음이 부정적으로 들렸습니다. 이상적이지 못한 현실을 내려놓는다는 걸로요. 내려놓음은 마음의 평화를 얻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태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더 자유로워지고 나를 버리고 신께 다가갈 수 있나요? 내려놓음은 부정적인 것도 있습니다. 포기하다, 책임을 내려놓다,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다, 누구누구야 내려놓아. 내 말이 옳다 생각하여도 그 말을 듣는 사람은 부정적인 메시지로 받을 수 있으며 평소 긍정적인 단어라는 것도 상황에 따라 부정적인 단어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듯하고 옳은 생각과 말을 한다고 생각한 내 자신이 과거에 잘못한 것 없는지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